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족여행을 하는 날입니다. 예, 여기는 영종도인데요. 영종도에서 월미도로 가는 유람선을 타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차를 가져가는데 차체로 유람선을 탑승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촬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월미도행 여객터미널이고요. 우선 표를 좀 끊으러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차 한 대 있고요. 어른 셋, 유치원 아이 한 명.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 유람선 운항 일정이거든요. 예, 한번 참고하시고요. 네, 정지시켜 놓고 시간이랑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배 안에서 새우깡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구배터고요. 이렇게 배를 탑승하려는 차량들이 이렇게 줄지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차량 탑승 시작합니다. 저희도 가볼게요. 네, 저희가 탑승할 유람선인 것 같습니다.
갈매기가 배 따라다니네.
배 따라다녀. 우리가 이따 새우깡 줘야 되니까. 네, 이제 탑승객들 하차가 마무리됐고요. 저희도 이제 배에 올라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배에 올라탑니다. 와, <laughs> 이것도 재밌다. 어? 와.
안 내리고 여기 계속 있어?
어? 아니, 내려야지.
계속 있어?
아니지, 내려서 새우깡 줘야지. 자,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자, 구경하러 가자.
난 다 있어.
네, 저희는 이제 차에서 내렸습니다. 네, 이쪽 계단을 통해서 저쪽 선실로 들어가는 코스예요. 우리 귀여운 무타리. 네, 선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야, 바닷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으로 들어왔는데 이쪽에 이렇게 좌석이 있고, 와, 시원하게 선풍기도 틀어놨어요. 날씨가 더워서. 아, 여기는 갑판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계단이 있어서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아, 밖으로 나가고 있는 무타리와 와이프. 이야, 좋다. 우와, 갈매기들. 우와, 얘네가 먹이 주는 걸 안 해. 그지? 자, 새우깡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새우깡을 주고 있는 무타리. 먹나, 먹나? 먹었어. 무타리도 해봐. 새우깡을 주고 있는 무타리. 저도 한번 줘볼게요. 아, 잘 먹네. 아, 우리 무타리는 던져주고 있는데 애들이 잘 받아 먹습니다. 와, 저렇게 막 던지는데도 다 받아 먹어요. 아, 갈매기가 진짜 미친 듯이 날라와서 배를 다 둘러쌌어요. 아, 태극기가 멋지게 휘날리면서 이제 월미도로 출발합니다. 아, 너무 이쁘죠? 갈매기 떼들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앞판에서 아직도 먹이를 주고 있는 우리 모타리, 그리고 와이프, 그리고 우리 장인어른. 네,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는 위층에 제2 여객실이네요. 네, 여기는 되게 아담하고 좋다. 에어컨이 굉장히 빵빵하게 나오고 있어요. 저거 밖에 인천대교예요? 영종대교가 어디였죠?
영종대교는 저쪽에.
아, 네, 배 위에서 바라보는 인천대교 모습입니다. 굉장히 멋있죠? 네, 이렇게 큰 두 개의 기둥이 대교를 받치고 있어요. 네, 멋진 인천대교의 모습. 길이가 장난 아니죠? 네, 월미도 선착장 이제 도착했습니다. 월미도 선착장. 네, 승객분들이 이제 하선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도킹을 할 것 같아요. 자, 이제 배가 연결이 됩니다. 선착장에. 네, 연결이 됐습니다. 사람들이 내리고 있고요. 예, 오토바이도 이제 내리고 있네요. 저도 얼른 내려가서 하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영종도 월미도 유람선 탑승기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